2025년 12월에는 77년 뱀띠에게 오랜 기다림의 끝에서 따뜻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시간이 찾아옵니다. 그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드디어 빛을 발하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순간이 펼쳐지게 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노력은 했지만 결과가 보이지 않아 지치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곤 합니다. 특히 가족관계에서 오해가 쌓이거나 직장에서 인정받지 못해 속상한 마음이 드셨을 겁니다. 이번 달은 그런 어려움을 모두 녹여낼 수 있는 따뜻한 기운이 흐르는 시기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인간관계를 풀어가는 방법과 운을 더욱 끌어올리는 실천 방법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망을 함께 나눠주시면 더 큰 기운이 모이게 될 것입니다. 그럼 77년생 뱀띠의 이번 달 운의 큰 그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12월은 겨울의 물기운이 깊게 자리 잡는 시기입니다. 차가운 물의 성질은 고요함 속에서 생각을 정리하고 내면의 지혜를 끌어올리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뱀띠는 원래 불의 기운을 타고났기에 뜨겁고 집중력 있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달의 물기운은 그 뜨거움을 적절히 식혀주면서 냉철한 판단력과 차분함을 더해주는 아주 좋은 조화를 만들어냅니다. 마치 뜨거운 쇠를 물에 담가 단단하게 벼리는 과정처럼 뱀띠에게는 내면이 단단해지고 주변 상황을 더 넓게 바라볼 수 있는 시야가 열리는 시기입니다. 특히 77년생 뱀띠는 인생의 중심에서 경험과 지혜가 풍부하게 쌓인 나이대이기에 이번 달의 차분한 에너지가 그동안의 경험을 빛나게 만들어줍니다. 올 한 해 동안 바쁘게 움직였던 일들이 12월에 들어서면서 결실을 맺기 시작하고 그 과정에서 뱀띠의 진가가 주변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됩니다. 이번 달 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말하지 않아도 믿음을 주는 존재감이 커진다는 것입니다. 평소 뱀띠는 말수가 많지 않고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는 편이지만 이번 달은 그 조용한 카리스마가 오히려 신뢰와 존중으로 돌아옵니다. 직장에서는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뱀띠의 의견을 먼저 묻게 되고 가정에서는 가족들이 자연스럽게 의지하고 따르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이는 억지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성실함과 묵묵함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기에 더욱 의미 있고 깊은 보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지난 일들을 정리하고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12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달이기도 하지만 뱀띠에게는 내년을 준비하는 아주 중요한 씨앗을 뿌리는 시기입니다. 지금 차분하게 앉아 올 한 해 잘한 일과 더 나아갈 방향을 정리하면 그 정리가 곧 내년의 힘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가까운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는 시간을 의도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뱀띠는 혼자 있는 것을 편하게 여기지만 이번 달만큼은 사람과의 교류 속에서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이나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달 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경제적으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소식이 들려온다는 것입니다. 밀린 돈이 들어오거나 오래 기다렸던 결과가 좋게 나오거나 예상보다 큰 보상을 받게 되는 등 물질적인 풍요로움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흐름입니다. 이는 올해 뱀띠가 보여준 성실함과 인내심에 대한 우주의 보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몸이 가벼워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납니다. 특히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숙면을 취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면서 활력이 회복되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의 작은 제안이나 부탁입니다. 겉보기에는 사소해 보이는 일이지만 그 안에 큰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 함께 일을 해보자거나 새로운 모임에 나가보자는 말을 할 때 귀찮다고 넘기지 말고 일단 한번 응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뱀띠는 신중한 성격이라 새로운 것에 쉽게 발을 들이지 않지만 이번 달만큼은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흐름에 몸을 맡기는 것이 큰 전환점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혼자만의 생각에 빠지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물기운이 강한 달이다 보니 감정이 깊어지고 과거를 되돌아보는 시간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생각이 너무 길어지면 불필요한 걱정이나 후회로 이어질 수 있으니 적당히 환기하고 밖으로 나가 햇볕을 쬐거나 가벼운 산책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 시기의 조심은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배려이지 두려움이 아닙니다. 오히려 마음을 가볍게 비우면 더 큰 복이 들어올 자리가 생기는 그런 지혜로운 달입니다. 다음으로 77년생 뱀띠의 12월 금전 흐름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면서 세상 모든 것이 안으로 모이고 에너지가 응축되는 흐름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이런 시기에 뱀띠는 본래 가진 차분하고 깊이 있는 성향과 아주 잘 맞아떨어지는 운의 흐름을 맞이하게 됩니다. 특히 77년생 뱀띠는 올해 한 해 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력이 결실로 맺어지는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이달의 금전 흐름을 보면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보다는 조용히 쌓이는 안정감이 중심이 됩니다. 뱀띠는 원래 신중하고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성향이 강한데 12월의 차분한 기운은 그런 뱀띠의 장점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급하게 벌어들이는 돈보다는 오래 준비해온 일에서 차곡차곡 들어오는 수입이 더 큰 의미를 갖게 되는 달입니다. 이 시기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보이지 않던 기회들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뱀띠는 평소 말을 아끼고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지만 이번 달은 주변 사람들이 뱀띠의 진가를 알아보고 먼저 손을 내미는 일이 많아집니다. 특히 오래 알고 지낸 지인이나 과거에 함께 일했던 사람을 통해 새로운 제안이나 협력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는 단순한 인맥이 아니라 신뢰를 바탕으로 한 진짜 기회이기에 금전적으로도 안정적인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지난 시간을 돌아보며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어떤 일에 집중했고 어떤 관계를 맺었는지 차분히 되짚어보는 과정이 다음 기회를 여는 열쇠가 됩니다. 또한 밀려있던 연락이나 마무리하지 못한 약속이 있다면 이번 달 안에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마무리 하나하나가 새로운 시작의 발판이 되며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가 함께 따라옵니다. 12월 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려온 결과가 조용히 손에 들어오는 경험입니다. 투자나 저축처럼 시간을 두고 준비해온 일에서 기대 이상의 성과가 나타나거나 과거에 도와줬던 사람으로부터 뜻밖의 보답을 받는 일이 생깁니다. 이는 화려하지 않지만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진짜 복의 형태로 다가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조용히 건네는 제안입니다. 큰 소리로 말하지 않고 은근하게 다가오는 이야기 속에 진짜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특히 연말 모임이나 가벼운 식사 자리에서 누군가 먼저 뱀띠의 의견을 묻거나 함께하자는 말을 건넨다면 그것이 바로 흐름의 시작입니다. 겸손하게 귀 기울이고 진심으로 답하는 태도가 큰 흐름을 만드는 출발점이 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해결하려는 마음입니다. 연말이라 바쁘고 정리할 일도 많지만 욕심을 내면 오히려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하나씩 차분하게 마무리하는 것이 결과적으로 더 많은 것을 손에 쥐게 만드는 길입니다. 또한 지출 계획을 세울 때는 감정보다 계획을 우선하고 꼭 필요한 것부터 차례로 챙기는 자세가 안정된 금전 흐름을 지켜줍니다. 다음으로 77년생 뱀띠의 12월 귀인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의 마지막 달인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자리 잡는 시기로 한 해를 정리하며 내면을 돌아보는 에너지가 강하게 흐릅니다. 특히 이번 달은 차가운 겨울의 시작과 함께 뱀띠에게는 조용히 쌓아온 노력이 드디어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뱀띠는 본래 신중하고 깊이 있는 성품을 지녔기에 이 시기에 고요한 물기운과 만나면서 내면의 지혜가 더욱 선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마치 고요한 호수의 달빛이 비추듯 차분함 속에서 진정한 힘이 발휘되는 때입니다. 이달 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깊은 신뢰와 존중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조용히 자기 일만 하는 스타일이지만 12월에는 그동안 묵묵히 걸어온 길이 주변에 자연스럽게 알려지면서 인정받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관계에서 뱀띠의 판단력과 통찰력을 높이 평가하는 이들이 늘어나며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의견을 구하거나 함께 일하자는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단순한 칭찬을 넘어서 실질적인 기회와 수입으로 연결되는 흐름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아낌없이 나누는 것입니다. 뱀띠는 원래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는 편이지만 12월만큼은 나누는 만큼 더 큰 복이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후배나 동료에게 조언을 건네고 가족에게는 따뜻한 위로의 말을 전하는 것이 보이지 않는 인연의 끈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이달에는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사람들과의 만남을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말 모임이나 송년회 자리에서 뜻밖의 귀인을 만나거나 오래된 인연이 다시 이어지면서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이번 12월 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금전적인 면에서 안정감이 크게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투자했던 시간과 노력이 구체적인 결과로 나타나기 시작하며 예상치 못한 곳에서 수입이 생기거나 오래 기다렸던 대금이 들어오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 관계에서도 따뜻한 변화가 찾아오는데 멀어졌던 가족과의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지거나 오랜 오해가 풀리면서 마음의 평안을 되찾는 시간이 됩니다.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신호가 보이는데 그동안 신경 쓰였던 부분이 호전되거나 새로운 건강 습관을 시작하면서 몸과 마음이 함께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예전에 알던 사람으로부터 연락이 오는 것입니다. 오랜만에 찾아온 인사말이나 안부 전화가 단순한 반가움을 넘어서 새로운 사업 제안이나 협력의 기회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평소와 다르게 어떤 일에 대해 직감적으로 끌리는 느낌이 든다면 그 신호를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뱀띠의 직관은 이 시기에 특히 정확하게 작동하며 그 느낌을 따라갔을 때 생각지도 못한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작은 우연처럼 보이는 일들이 사실은 큰 흐름의 시작점이 될 수 있으니 주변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세심하게 관찰하고 마음이 이끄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완벽을 추구하다가 스스로를 너무 몰아붙이는 경향입니다. 뱀띠는 원래 일에 대한 기준이 높고 스스로에게 엄격한 편인데 12월에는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과정 자체를 즐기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고 천천히 가더라도 방향만 맞다면 결국 원하는 곳에 도착하게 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의 조언에 귀 기울이는 자세도 중요합니다. 혼자 고민하며 답을 찾으려 하기보다는 믿을 만한 이에게 마음을 열고 대화를 나누면 뜻밖의 해결책을 얻게 되고 그 과정에서 관계는 더욱 깊어집니다. 다음으로 77년생 뱀띠의 12월 당첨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77년생 뱀띠에게 이번 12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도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겨울의 차가운 기운 속에서도 뱀띠 본연의 지혜로운 에너지가 오히려 더 깊이 있게 작용하는 달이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 당첨복을 높이고 운의 흐름을 더욱 좋게 만들어주는 첫 번째 풍수용품은 청색 계열의 작은 수정입니다. 물의 기운을 담고 있는 푸른색 수정은 뱀띠가 지닌 불의 성질과 만나 서로를 조화롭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뜨거운 여름날 시원한 물 한 잔이 갈증을 풀어주듯 이 수정은 마음의 안정과 함께 직관력을 더욱 선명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77년생 뱀띠는 원래 통찰력이 뛰어난 분들인데 이 수정을 지갑이나 주머니에 지니고 다니면 순간적인 판단이 필요한 상황에서 더욱 정확한 선택을 하게 됩니다. 복권을 구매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이 수정을 손에 쥐고 잠시 숨을 고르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답을 더 잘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풍수용품은 붉은색 실로 만든 작은 매듭 장식입니다. 12월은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달이지만 그 안에는 봄을 향한 생명의 씨앗이 조용히 준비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붉은 실 매듭은 그 생명력을 깨우고 새로운 기회를 끌어당기는 강력한 상징입니다. 뱀띠는 본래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 속에서 성장하는 힘을 가진 띠입니다. 이 매듭을 가방이나 자주 사용하는 물건에 달아두면 일상 속 작은 행운들이 자연스럽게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특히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정보나 우연히 마주치는 기회들이 생각보다 큰 결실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붉은색은 또한 활력과 용기를 상징하기 때문에 연말의 바쁜 일정 속에서도 지치지 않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세 번째 풍수용품은 황금색 작은 열쇠 모양의 장식품입니다. 열쇠는 새로운 문을 여는 상징적인 도구로 77년생 뱀띠에게 이번 12월은 그동안 닫혀있던 기회의 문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애써왔던 일들이 마침내 결실을 보게 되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좋은 소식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황금색 열쇠를 현관 근처나 책상 위에 놓아두면 집과 일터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계속해서 흐르게 됩니다. 이 작은 열쇠는 당첨이나 금전적인 행운뿐만 아니라 마음의 문도 함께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오해가 풀리거나 새로운 인연이 시작되는 계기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이 77년생 뱀띠에게 좋은 이유는 12월의 에너지가 뱀띠의 본래 기운과 서로 깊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뱀띠는 지혜롭고 신중하며 언제나 긴 호흡으로 인생을 바라보는 분들입니다. 이번 12월은 그런 뱀띠에게 그동안의 노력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물의 기운이 강한 이달은 뱀띠가 지닌 내면의 깊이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신뢰와 존중을 얻게 됩니다. 당첨복이 높아진다는 것은 단순히 복권에 당첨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인생에서 마주하는 모든 선택의 순간마다 가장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그런 흐름 속에 있다는 뜻입니다. 77년생 뱀띠는 이번 12월 동안 자신이 원하는 것을 명확히 정하고 그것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큰 복을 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마지막으로 77년생 뱀띠의 12월 횡재운을 높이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뱀띠에게 가장 강력한 행운의 색은 바로 짙은 청색과 은은한 회색입니다. 12월은 찬 기운이 깊어지면서 물의 에너지가 가장 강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이 달의 흐름은 차분함 속에서 힘을 모으고 고요함 속에서 지혜를 발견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77년생 뱀띠는 불의 기운을 타고난 분들로 평소에는 정열적이고 추진력이 강한 편이지만 이번 12월의 물기운은 뱀띠의 뜨거움을 적절히 식혀주며 오히려 더 깊고 차분한 통찰력을 선물하게 됩니다. 청색은 물의 본질을 담고 있는 색으로 마음을 진정시키고 내면의 목소리를 듣게 만들어줍니다. 뱀띠가 이 색을 자주 접하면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잘 잡을 수 있으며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직관이 더욱 선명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이번 달은 돈과 관련된 기회가 조용히 찾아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면 마음의 평온함이 꼭 필요합니다. 청색 계열의 옷이나 소품을 가까이 두면 생각이 정리되고 판단력이 높아져서 좋은 선택을 할 확률이 크게 높아집니다. 회색은 중립과 균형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이 색은 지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게 딱 적절한 타이밍에 에너지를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뱀띠는 본래 강한 자존심과 고집을 가지고 있어 때로는 자신의 방식만 고집하다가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회색의 에너지를 받으면 타인의 의견을 유연하게 받아들이고 상황에 맞게 몸을 낮추는 지혜가 생겨납니다. 이런 유연함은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정보나 제안을 놓치지 않게 하며 그 속에서 금전적 기회를 발견하게 만듭니다. 이번 12월 뱀띠에게 좋은 점은 보이지 않던 것들이 천천히 모습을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물은 아래로 흐르며 고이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급하게 서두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채워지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뱀띠가 조급함을 내려놓고 차분하게 관찰하는 자세를 가지면 주변에서 들려오는 작은 이야기 하나, 스쳐 지나가는 인연 하나가 모두 복의 씨앗이 됩니다. 특히 이 두 가지 색을 일상에서 자주 활용하면 감정의 중심을 잃지 않으면서도 기회를 예민하게 감지할 수 있어 횡재운이 자연스럽게 높아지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청색 계열의 지갑이나 핸드폰 케이스, 회색 톤의 옷이나 액세서리를 가까이 두는 것만으로도 운의 흐름이 뱀띠에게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이번 달은 무리하게 앞서 나가기보다는 한 발짝 뒤에서 전체를 바라보는 여유가 오히려 더 큰 결실을 가져옵니다. 색의 힘은 단순히 기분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그 색이 가진 기운이 사람의 에너지 흐름과 맞물려 보이지 않는 운의 방향을 조금씩 바꿔나가는 역할을 합니다. 77년생 뱀띠는 이번 12월 청색과 회색을 통해 마음의 평온과 기회의 감각을 동시에 얻을 수 있으며, 그 속에서 자연스럽게 금전적 흐름도 함께 좋아지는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